이 노제 씨가 인별그램에서 예능에 임하는 각오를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데 어떤 각오였는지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음. 오.
네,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능 출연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예능 나가면 진짜 개인기 많이 준비해 갈게요.
아 근데 거의 지금 음성이 뭐라 할까? 굉장히 이런 팩이 있는.
어.
어.
음.
개인기 많이 준비할게요. 어, 나 준비돼 있어. 약간 이런 느낌.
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아니 노제 씨 준비 많이 하셨어요?
네. 아, 많이 한 건 아니고
네. 아까 열 개, 열 개 준비하셨다고.
누가 <laughs>
네. 아니에요?
열 개 정도는 아니고 일단 강력한 열 개 같은 한 개.
어.
어, 열 개 같은 한 개.
열 개 같은 한 개.
열 개 같은 한 개를 할 건데 지금 하나요?
네. 어, 일단은 노제 씨 개인기는 좀 볼 수 있으면
살짝.
마지막에.
마지막에. 네.
자, 우리 나머지 멤버분들 중에서
네, 개인기가 있다.
나 이거 준비했다.
어, 있을까요?
아, 요새.
어, 우리 리수 씨예요.
오, 리수 씨, 리수 씨, 너무 고마워요.
리수 씨.
제발 누구 한 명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최초 공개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최초 공개.
어, 최초 공개.
아, 요새 그 핫한 이제 오징어
오케이, 오케이. 네.
오.
어, Squid Game.
게임이라고. 네.
<laughs> Squid Game.
<laughs> 거기에 이제 오일남 씨라는 배역 중에 배역 중에 오일남 씨가 있으신데 이제 그 대사가 있어요.
네. 음, 성대모사.
네, 성대모사인데 급하게 해가지고 근데 포인트가 있어요.
오, 오. 오케이.
그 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오.
잠시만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눈 감고 들어주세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눈 감고.
제발 그만해. 나, 나 무서워.
아, 빨리 웃어주세요. 웃고
선생님,
선생님 눈빛이
계시는데 이미.
선생님,
이미 웃고 계시잖아요.
심각해지셨어요.
자, <laughs> 우리 여기가 오일남 씨, 오일남 분을 제가 모셨거든요.
선생님. 아, 정말.
자, 한번 들어보도록, 자, 바로 들어보도록
와.
저는 뭐 준비하고 뭐 이런 거 없이 제발 그만.
하겠습니다.
나 너무 무서워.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지? 네. 네. 네.
최초 공개예요?
어, 최초
최초
아, 정말요?
공개. 어, 최초
아, 정말요?
공개죠. 여기 다 최초 공개예요.
공개. 최초 공개.
아,
아, 그래도 우리 리수 씨한테 박수 한번 주셔야죠.
예. 아, 박수, 박수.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규리안 씨.
네?
뭔가 하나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저요?
예.
<laughs> 저요?
양성대모사.
예. 뭐가 있을까요?
저는 아이씨, 뭐 이런 건 아니고
음. 네.
음.
이런 건 아니고 제가 아기 때부터 잘하던 게 있는데
오!
오!
준비를
애기 때부터
오, 애기 때부터.
해서
뭐지? 매우 궁금?
제가 오늘을 위해서 아기 때부터
오, 오늘을 위해서.
오, 오늘을 위해서 컨셉이 확실해요.
어, 확실해요.
오늘을 위해, 오늘을 위해 살았다.
어, 오케이.
아, 아 이게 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눈 모으기를
네. 네.
오, 오, 눈 모으기.
기가 막히게 해요. 네.
까지.
제가 눈 모으기를 이렇게 가운데로 할 수 있고 한쪽 한쪽도 가능합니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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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럼 한번 봐야지.
무서운데?
저 이거 어, 어디 보면 되죠? 여긴가? 아, 네.
예. 예.
<laughs>
잘 잡아주세요.
보여줘.
일단 가운데.
오케이.
오!
<laughs>
우와.
오.
자, 그러고 눈이, 눈이 커야 되는데 눈이 작아가지고.
네.
그리고
아니요, 아니요.
어.
<laughs> 자, 이제 이쪽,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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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네.
자, 한쪽씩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우와!
우와!
<laughs> 또 반대도.
우와!
잘하죠?
우와.
우와!
대박이다. 근데 저랑 너무 반대되게 반응이.
너무 재밌었어. 즐거워.
아, 인정, 인정.
예. 아, 근데 저거는 제가 처음 보는 개인기예요.
어, 나도 처음 보는 개인기예요.
진짜요? 아싸, 써먹어야지.
예.
저 첫
오,
오.
공개예요.
오,
어, 최종 공개.
네.
최고인
최종 공개.
<laughs>
자, 자, 다음.
어,
저, 전가요?
아, 저 말씀을 안, 안 드렸는데, 예, 안수 씨.
아, 아, 네네네.
예, 뭐가 있을까요?
저는, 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중에 하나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일 번 하실래요? 이 번 하실래요?
아, 고를 수
어, 우리에게
어, 어, 뭐야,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기대되잖아.
아, 이 번 가겠습니다.
난 이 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친구야, 내 헬리콥터.
헬리콥터?
<laughs> 오케이.
뭐라고요?
야, 저는 그냥 일 번 하고, 일 번 궁금해요. 일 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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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비싼데, 두 개. <laughs>
음.
알겠습니다.
오케이.
스폰지밥, 난 돈이 좋아.
어떡해, 이 분위기.
보지 마. 난 돈이 좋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살려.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오.
오케이. 자, 우리 돌라 씨.
네.
어떻게 오십사 분인데 좀 괜찮아요? 개인기 하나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어,
아니면 패스?
제가 앞에 어, 어, <laughs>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제가 준비를 살짝 해봤는데, 근데 약간
어, 또, 해, 또 안 시켰으면 서운했어요.
근데 왠지 막 이런 거 같, 이런 거 아니야? 노래 한 소절 뭐 이런 거?
아, 제가 노래를 못해서
해. 갑자기 막. 죄송해요.
아, 광대 아파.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콜라보인데 약간 우리
콜라보?
콜라보.
리수와
어.
오.
콜라보예요.
아,
근데 아,
어, 오징어 게임인가요? 아, 아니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아시는 분 아까 뭐냐면 지혜가 그 생각나 아 가장 기억에 남는 커버 댄스를
네. 네.
음.
말했을 때 헤이 마마 그 리코더 버전을
어, 리코더.
오.
네.
오!
<laughs>
기대돼.
제가 리코더예요.
아, 아, 오케이.
아.
우리 리수 씨가
네,
아, 리수
리코더.
놀랍게도.
씨여서 리코더.
네,
어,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오케이. 패스, 패스.
오케이.
네, 그거를 한번 해볼 건데 해보겠습니다.
음. 예. 음.
잠시만요.
자, 준비 한 번만
목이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편하게.
오케이. 리수 씨가 개인기가 뭐 많으시네요.
어, 리수 씨가 어, 보여줄 게 많으시네요.
음. 네, 리코더를 어떻게 리수 씨가 리코더를 어떻게 해주실지 궁금합니다.
음, 오케이. 기대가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해야 되나요?
five, six, seven, eight 한 번만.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운트, 카운트.
five, six, seven, eight.
six, seven, eight.
Yes, I be your net. Yes, I be your baby. Yes, I be your 데뷔 화출래.
아니.
어. 뒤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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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까지.
잠깐.
Let's go.
가사를 몰라가지고.
아, 오케이.
아, 어, 아, 아, 우리 내향형
아, 너무 좋았네요. 아,
똑같았어.
돌라 씨께서
아,
어,
큰맘 먹고
노력했다.
큰맘 먹어요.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해주셨어요. 아,
이야!
돌라 씨 좋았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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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죠.
가야죠. 네.
열 개 같은 한 개.
한 개.
그 개인기는 얼마큼 대단할지 너무 너무 궁금해요.
아, 저 근데 멤버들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지 몰랐거든요?
네. 어, 예.
어,
저는 안 할 줄 알았어요.
예, 어제부터 제가 봤을 때 준비하신 것 같아요.
어, 네.
네.
저는
네, 무슨 개인기를 준비하셨죠?
아, 열 개 같은 한 개는 조금 사실 과장을 했고,
네.
네.
제가 돌라 언니 성대모사를 <laughs> 네, 돌라 언니 이제
아, 돌라 씨.
어.
성대, 그러니까 말하는 거 들어보면 되게 목소리가 특이하잖아요.
네.
어.
근데, 아니, 목소리가 특이하다 보면 되게 애기 같잖아요.
<laughs> 예, 예.
어, 예.
그 언니가 저한테 위로해줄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위로해줄 위로?
어, 오케이, 오케이.
그걸 해볼 건데
무슨 말을, 무슨 말로 위로를
어, 오케이, 어떻게?
진짜 일단 하기 전에 부탁드릴게 반응 좀 해주세요.
해주는지.
아, 오케이.
아,
아,
우리 또 편하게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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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볼게요.
리액션이 뭔지 보여주죠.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지혜야 괜찮아. <laughs> 지혜야 진짜 잘했어.
어,
아!
아,
오,
제가 오 년 동안 듣던 그 목소리였습니다.
오, 오,
그치? 네.
나 그 상황이 상상됐어.
그거였어요.
어. 자, 그러면 진짜 버전을 한번 들어봐요.
어, 어떤, 어떤 모습일지.
어.
아.
자, 돌라 씨.
오케이, 돌라 씨 가보죠.
네, 네. 어떻게 위로를 하시는지.
지혜야 괜찮아. 지혜야 잘했어.
음. 그냥 아, 또 그냥 네, 그냥
어, 이거 판 깔아주면 또 안 나오는데.
아, 우리 안 보고 있을까?
말씀해 주시면 되죠. 어.
네, 아니요, 괜찮아요.
어,
아, 아, 오케이, 네,
네,
네요, 오케이.
네.
지혜야 괜찮아.
똑같잖아.
지혜야 잘했어.
자, 다시 다시 노래 씨.
지혜야 괜찮아. 지혜야 잘했어.
자, 돌라 씨 다시.
지혜야 괜찮아.
지혜야 잘했어.
또 이렇게 들으니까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잘 들었습니다.
너무 비슷한데요?
<laughs>
아, 아.
아.
혹시 여기서 혹시 막 애교 잘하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오케이.
소연이가 진짜 잘해요. 안소 친구가
어, 안수 씨.
오, 안소 씨.
굉장히 잘해요.
저였나 봐요.
왜냐면
오.
<laughs>
이제 기존 멤버였을 때 이제 소연이가 막내였기 때문에.
어, 네.
음.
아하.
애교를 어떤 애교를 잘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떤 애교를 보여드리면 좋을까요?
저는 애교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어, 그럼 먼저 본보기 먼저.
아.
네.
아.
아.
오케이.
애교 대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애교 대결?
네.
애교 대결?
아, 안수 씨랑 가능해요?
오케이.
덤벼 보시든가.
오, 어, 덤벼 보시던가, 덤벼 보시던가.
아, 덤벼 보시든가. 아, 덤벼 보시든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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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배틀, 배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지혜야 저를 봐. 다시 말해봐. 아, 너 또 귀엽다. 나 귀엽지. 나 애교 진짜 잘해. 나보다 아니시그.
너 진짜 미친다.
난 원래 좀 미쳤시끄.
제가 진 걸로 할게요.
오, 어, 어,
아,
저희 언니 잘하죠?
나라시그.
어, 잘하신다.
아, 어, 깜짝 놀랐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원래 꿀디 애교 이기시는 분이 많이 없는데 어, 하나도 밀리지 않고 어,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예. 어, 어, 아, 저는 이렇게 애교로 대화를 하면 안 돼, 안 되는 타입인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니까 혼자 딱 보여주는 거.
혼자만 그냥 딱 보여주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딱 한번 보여주고 끝낼까요?
예. 제가 아돌라에서 지금 꾸꾸까까를 한, 한 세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럼 또 우리 안소 씨도 하나 이렇게 딱 보여주시고.
아, 그럼 안소 씨가 제 꾸꾸까까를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 어떠세요?
음.
어, 먼저 보여주신다면.
아, 오케이.
어, 어, 완전 좋아해요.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꾸꾸까까? 아, 진짜요?
아, 좋아요.
완전 좋아해요.
<laughs> 자, 오케이.
또 좋아하기까지 해.
오케이, 자, 오케이.
아, 오케이.
자, 꾸꾸까까 갑니다. 먼저 처음에 이렇게 기를 모아야 돼요. 그 다음에 손을 V를 이렇게 안 하죠? 이렇게 모아줘요. 눈을 크게 뜨고 이 상태로
짜짜짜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박수 한번 가자.
예, 예, 아, 막, 막.
박수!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이게 꾸꾸까까예요.
저희 어- 안수 언니 앉아요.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기를 모으고 벌써 모으고 있어.
오.
어, 기를 모으고 있어.
눈 크게 뜨고 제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끄끄까까시끄.
아니 그 자, 예, 자꾸 씻고 가는 게 뭐예요?
예, 그, 꾸 자꾸 뭐예요? 꾸, 꾸.
예.
이제 다 이렇게 전염처럼 이거 하시꾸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밀고 있는 유행어거든요.
아,
아,
밥
유행어.
아,
먹으시구 이렇게 해주시면 네.
식구, 식구, 식구.
맞아요.
아 보통 이렇게 평소에 자기 유행어를 이렇게 주입식 교육으로 자꾸 자꾸 하는 약간 이런 느낌.
그러시구. 네. 맞으시구.
에?
맞으시죠?
그러시구.
네, 좋아요.
자, 오케이. 자, 그럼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